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서초구 방배동 방배3차 현대홈타운 아파트 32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4804번입니다. 감정가는 20억 1천만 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19억 원, 대지권 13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대비 100% 가격인 1차 최저가는 20억 1천만 원이며 입찰보증은 2억 100만 원에 1차 입찰은 2025년 7월 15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참고로 1차 유찰 시 2차 최저가는 16억 800만 원이며 2차 입찰은 2025년 8월 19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서초구 방배동 방배3차 현대홈타운 아파트 경매물건은 4호선 총신대 입구역 540m로 경문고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서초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서초구 방배동 방배3차 현대홈타운은 303동 12층으로 대지권 12.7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10월 기준으로 20억 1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변경되오다 감정가 대비 100% 가격인 20억 1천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7월 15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2억 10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배 3차 현대홈타운 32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19억 원이며 하위평가는 18억 원, 상위평가는 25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9억 원에서 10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이 시공하여 2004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3개 동에 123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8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5층 중 12층 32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4년 7월 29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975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6억 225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서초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서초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및 실거주 의무는 없으나 대출 실행 시에는 6개월 내 전입 의무가 있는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서초구 방배동 방배 3차 현대홈타운 32평형의 최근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9월에 11층이 20억 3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방배 현대홈타운 3차 아파트 32평형의 매물호가는 303동 남향 저층이 24억 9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 강력한 대출 규제 정책의 시장 반응 정도 및 서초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서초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3%, 매각률 58%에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서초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